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수요 예배 말씀의 제목은 어떤 일에도 하나님으로 기쁜 사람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다시 소선지서로 들어왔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환란이 많은 시기, 정말 살기 힘든 시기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강단을 가지고 쭉 묵상을 하면서 이 어려운 시기에, 살기도 어려운 이 시기에 사람들은 살아남겠다고 뭘 가장 먼저 버리죠? 하나님을 버리죠. 교회부터 버립니다. 모든 우선순위 순위 가장 앞에 있어야 되는 하나님이 가장 뒤로 가요. 가장 나중에 챙겨야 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제사장, 왕들이, 많은 지도자들이 그렇게 내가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버려요. 그렇죠. 그랬던 때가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무엇을 제일 많이 일으키셨습니까? 선지자입니다. 제사장, 왕, 사람들이, 모든 지도자들이 다 하나님의 뒷전으로 밀려날 그 시기에 하나님이 선지자를 일으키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를 부르셔서 말씀을 전하라 하셨는데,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소원교회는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소선지서를 들어갑니다. 오늘 하박국서 삼 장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믿음의 길로 여러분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본론 첫 번째로 환란과 재앙을 피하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인정하셔야 돼요. 환란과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버리죠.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그런데 이 환란과 재앙을 피하는 길은, 방법은 사실 기도에 있어요. 기도함에 있습니다. 삼 장 일 절을 보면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라고 되어 있는데, 이 시기오놋이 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당시 이 이스라엘의 음악 장르 혹은 박자, 어떠한 음악적인 개념으로 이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서 후대들에게 전승되지 못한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찬양에 관련된 거예요. 근데 지금 찬양 장르 혹은 박자라는 이 시기오놋에 맞춰서 기도라는 걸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성경에서 보면, 근데 막상 삼 장을 보면 우리가, 우리가 하고 있는, 알고 있는 기도의 형식은 이 절에서 끝나요. 삼 절부터는 찬양입니다. 진짜 말 그대로 찬양시예요. 그럼 도대체 이 이 장까지만 기도인데 왜 하박국은 삼 장 전체를 기도라고 했을까요?
기도라는 것은요, 제가 밥을 짓는 것도 기도일 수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도랑 같이 생각하면 안 돼요. 성경에 말하는 기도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기도라고 쓰는 거 하나밖에 없지만 히브리어로 기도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여러 단어가 있어요. 여기 하박국의 기도라 하는 이 기도라는 단어, 히브리어를 이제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기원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찬양하다라는 뜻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기도의 뜻이 몇 개가 있어요. 그만큼 성경은 내가 하나님께 의미를 담을 때마다 기도라는 걸 사용해 왔어요. 찬양과 기도를 같이 쓰는 단어가 오늘 지금 하박국이 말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오늘 사역, 오늘 사역이 많은데 제가 밥심을 좀 내겠습니다. 제가 이 밥을 먹어야 돼요. 그것도 사실 기도가 될 수 있어요. 아, 내가 오늘 사역이 많으니까 밥 좀 많이 먹고 가야겠다. 사실 그것도 기도가 될 수 있어요. 왜냐, 하나님의 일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는 무조건 손 모으고 두 손 두 눈 감고 그렇게 우리식으로 우리나라식의 형식을 만든 거예요. 아시죠? 옛날부터 하시던 거. 그래서 좀 기도라는 범위를 좀 넓혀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넓혀야 되냐? 우리 삶 자체가 기도예요. 그렇게 여기셔야 됩니다. 운전하고 가는 것도 기도고요. 나의 모든 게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그 모든 상황을 우리는 기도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딱 이렇게 해야지라는 형식적인 기도도 필요해요. 필요에 의한 거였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필요에 따라 내가 행동이 바뀌고, 예를 들어서 뭐 정식을 차려 먹어야 될 때도 있고요. 집밥을 차려 먹을 때도 있고요. 코스 요리를 누군가를 대접할 때 먹을 수도 있고요. 급하니까 인스턴트로 빨리 때울 수도 있어요. 그런 것처럼 내가 기도라는 것은 내가 어떤 형식에 얽매여야 될 때도 있고요. 뭐 대표 기도라든가 아니면 집에서 하는 정식 기도라든가 그런 것처럼 어떻게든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소통하는 과정입니다. 중요한 근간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박국이 뭐라고 기도합니까? 삼 장 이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시옵소서. 소문이라는 것은, 소문이라는 게 뭐죠? 이 진위를 알 수 없는 들려오는 이야기를 소문이라 그래요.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면 그건 이제 소문이 아니라 사실이 되겠죠.
우리가 너무 오래되어서 하박국 이 장 일 장을 잊었을 거예요. 그렇죠? 이월에 했어요. 저희가 이월에 하고 지금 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근데 이 이 장에서 하나님은 하실 것이다, 반드시 할 것이다 라고 엄포를 놓으셨어요. 죄를 짓고 행동하는 자들 그냥 두지 않겠다. 재앙을 피하겠다고 반대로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들 그냥 두지 않겠다. 그렇게 하나님은 자신의 권위, 위엄을 보일 테니 온 땅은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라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이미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일들의 조짐이 이제 수면 위에 올라왔다는 거예요. 이제 그 조짐이 보여요. 그게 소문처럼 들려요. 그래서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작정하신 일을 하시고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시옵소서. 지금 힘든 상황이에요. 그렇죠? 어려운 상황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결국 기도하는 자만 하나님의 진노 중에서도 긍휼을 베푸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소통하지 않으면 그냥 다 재앙으로밖에 안 보이는데 소통할 때 이때 이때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것을 내가 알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의 성도들이 이제 이제 자주 보지 않으면요, 알 수가 없어요. 어떻게 사는지, 요즘 무슨 생각으로 사는지, 어떤 삶을 사는지 만나서 대화하기 전에는 알 수가 없죠. 기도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진노 속에서 긍휼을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걸 내가 어떻게 합니까? 소통이 안 되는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알아요. 하나님이 피하게 이렇게 다 막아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신앙생활 했으니까, 교회 다녔으니까, 헌금 냈으니까 문제와 재앙과 환난이 하나님의 뜻 속에서 일어나면 이렇게 뭔가 방어막처럼 이렇게 막아주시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성경은 피할 길을 주십니다. 그 길로 나아가느냐 마느냐예요. 길을 주세요. 근데 그 길 자체를 어디 있는지를 몰라요. 기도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자만이 하나님과 늘 대화했으니까 알 거 아닙니까? 여기가 피할 길이라는 걸 알고 긍휼을 따라갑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재앙을 피하는 길이에요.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소통, 기도의 비밀을 아셔야만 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의인이 드러남을 생각하셔야 돼요. 왜 하박국은 재앙을 통해 하나님이 자신의 권위를 드러내시려고 할 때 의인 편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말리지 않고 하나님 해주세요, 수년 내에 재앙을 일으키세요 라고 하는 걸까요? 여러분, 재앙이라는 게 일어나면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라는 재앙을 입고 있습니다. 사실 재앙이죠. 선한 사람이라고 피해갑니까?
의인이라고 피해갑니까? 얄짤 없어요. 재앙이라는 거는 태풍의 입과 같아서 사람을 가리지 않아요. 그런데 왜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왜 악인이 잘 되고 의인이 안 되고 왜 악인이 의인에게 포악을 행하는데 가만히 있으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따졌는데 하박국이 지금 태세가 바뀌어요. 하나님 재앙을 일으키세요. 우리가 또 오래전에 해서 그렇지만 하박국 일 장 들어갈 때 일 장이 서론, 이제 일 장이 서론이고 이 장이 본론이고 삼 장이 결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 선한 의인도 결국엔 이 재앙에 휘말릴 텐데 하나님 막으셔야 되는 거, 재앙을 일으키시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따지기도 했어요. 악인만 벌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하셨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습니다. 그게 이 장 내용이었어요. 하박국은 이 일 장과 이 장을 지나가면서 깨닫습니다. 기억이 안 나신다면 일시정지 누르시고 한번 보고 오시는 것도 좋아요. 하나님의 선은 착한 일을 할 때 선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선한 일 하면 막 휴지 줍고 불쌍한 사람 도와주고, 물론 그것도 선한 일이에요. 우리 인간끼리는요. 그런데 성경에서 진짜 말하는 선은 하나님이 선입니다. 인간이 선할 수 없기에. 하나님만이 선하세요. 선한 일을 하면 하나님의 일을 선하다 합니다. 어떤 의인이라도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소통해온 사람은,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근데 내가 착해요. 난 선한 사람이고 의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과 소통하지 않았다. 그 재앙에 휘말릴 수밖에 없는 의인이 아닌 사람이라는 겁니다. 잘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선한 사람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막 밑바닥이 드러났죠. 뭐 신천지, 일부 동성애, 연애 집단의 음란성 드러나고, 물론 전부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또 젊은이들의 생각 없이 행동함 때문에 뭐 클럽에서, 그리고 이번 주는 성도 한두 명 다니는 개척교회 여자 목사님들 한 열 교회가 또 이렇게 우르르 걸리시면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일어났어요. 근데 어 제가 개척교회가 기독교의 밑바닥, 뭐 시대의 밑바닥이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교회들이 주로 신유나 은사, 치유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이게 뭔가 빡센 기도는 사람을 낫게 한다는 식의 신비주의로 하나님을 자꾸 가르치는데, 그런 기도로 코로나도 못 막습니다.
무슨 기도로 사람을 낫게 한다고 단언합니까? 내 방식대로 신앙으로 만들어진 교회, 그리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마스크도 안 쓰고 수다 떨기 위해서 모이는 모임, 글쎄요, 그게 과연 기독교가 맞을까요? 물론 좋지만 대화하는 게 누가 나쁘다고 사람들 만나는 게 소통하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시기와 때를 따라서 지혜로 행동해야 되는데 나는 하고 싶어를 못 막지 않았습니까? 기도로 치유 얘기하면서 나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를 못 막은 거예요. 거기서 모순점이 있는 거예요. 저는 그게 진짜 기독교의 밑바닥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비주의. 정말 신비주의와 성경 내다버린 설교와 교리만큼 기독교의 가장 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완벽할 수는 없죠. 하나님의 권위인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어떻게 완벽하게 우리가 이해를 하겠습니까만, 그렇다고 하고자 함이 없다면 안 해버리면 그게 뭐가 됩니까? 내가 대한민국 법을 모르고 어길 때가 있어요. 실수로 어길 때가 있어요. 모를 때가 있지 않습니까? 법을 어떻게 우리가 다 알겠어요? 그렇다 그래서 나는 어차피 법 모르니까 하나도 안 지킬래라고 하는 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법인 성경을 내가 다 모른다 그래서 아예 안 지킬 겁니까? 그건 진짜 잘못된 거라고 봐요. 교회를 성경대로 이끌고자 함이 없이 이끌 수 없다 그래서 이끌을 포, 성경을 포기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밑바닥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의인들을 드러내시기 위해서라도, 환난과 재앙을 피해 응답받는 의인들이 드러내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은 재앙 속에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내용이 이 장에 있었습니다. 온 땅이 잠잠해져야 눈이 죄악으로 성공하는 자들에게 가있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남은 하나님과 소통함으로 피할 길을 찾아 걸어갔던 의인들에게 눈이 돌아갈 거 아닙니까? 왜 의인들이 드러나야 하죠? 세 번째로 하나님을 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드러나야 합니다. 증인들이기 때문에 드러나야 해요. 의인들은 하나님을 본 사람들입니다. 삼 절을 보시면 삼 장 삼 절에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그, 그, 그 동아시아 대만이 아니에요. 지역 이름입니다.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지금 악인들에게 의해서 의인들이 환난을 겪고 있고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오시고 계신다. 내 눈엔 보인다. 지금 그렇게 땅이 막 힘들고 사람들끼리 서로 고통스럽게 있는 중이지만 그의 영광은 하늘을 덮었다. 내 눈엔 보인다. 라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자기 일을 하고 계시고요. 우리 인간이 가릴 수 없는 영광 속에 계시는데 우리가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어딘 지금 여기 보시면 하나님이 데만에서 오시고 거룩한 자가 바란에서 오신다 하는데 하나님이 두 명으로 나눠서 오신다는 뜻입니까? 어디나 계시다는 말입니다. 어디나 계시다. 그 하나님을 지금 그 누구도 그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죄악을 하나님 없다고 질러대고 있지만 의인들은 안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지금도 하늘을 덮었고 인간이 모를 뿐 세상은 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송이 세상에 가득하다. 그 하나님이 이제 시작하신다. 삼 장 오 절 육 절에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 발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주께서 활을 내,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주께서 강들로 그들을 쪼개셨나이다. 구 절에 있죠. 이 말을 의인이 아니면 누가 합니까? 갑자기 하나님과 아무런 소통도 없이 악을 행하던 악인이 갑자기 뭐에 꽂혀서 이런 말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아니요. 그만큼 하나님과 소통한 사람들이 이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의인들만이 할 수 있는 말이에요. 이 세상에 먼저 가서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할 의인들이 이 말을 해야죠. 그 전까지 죄만 짓다가 갑자기 이 말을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듣겠습니까? 그 시간 동안 하나님과 소통해온 의인들이 해야 될 말입니다. 경고죠. 이 경고를 악인들이 무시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요나서처럼 돌아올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둘 다 결론은 의인들이 드러난다는 데 있습니다. 왜죠? 무시한 악인들은 환난의 때에 선지자의 말을 기억할 것입니다. 아, 그때 선지자가 이렇게 말했는데. 혹은 선지자의 말을 듣고 환난을 피했다면 우리가 선지자의 말 때문에 이 환난을 피했다면서 선지자를 기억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의인은 그렇게 살아남고요, 살고요, 그리고 살리고요. 그렇게 살아갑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구원을 기뻐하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그렇죠. 구원의 비밀 속에 있는 사람이 의인이에요. 의인을 드러낼 계획을 하나님이 이미 마치셨는데 그렇게 의인들이 드러나면 뭐가 달라집니까? 왜 의인들이 꼭 드러나야 하죠? 이유가 있으시겠죠. 삼 장 십삼 절을 보시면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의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한 나라를 구원한다는 말로 들을 수 있지만 사실 더 깊이 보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구원을 설명하기 위한 겁니다. 사단의 머리를 치시고 하나님은 자신이 선택한 백성을 그리스도를 보내서 구원하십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말하는 사람을 일으키시기로 작정을 하셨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 이 시대에 남아 세상을 살릴 의인인가 아닌가를 하나님 판단하셔야겠죠. 일은 다른 거예요. 일이라는 건 다른 얘기입니다. 우린 다 같은 사람이죠. 다 같은 사람이에요. 다 평등해요. 그런데 일을 맡기는 건 좀 다릅니다. 운전면허 없는 사람에게 급하니까 운전하라고 시키면 됩니까? 차량 운행을 시키면 되겠어요? 그렇죠. 그건 안 되는 일이죠. 악기를 한 번도 안 다뤄본 사람인데 예를 들어서 이거 기타 옆에 있지 않습니까? 기타 청소를 맡겨요. 한 번도 안 다뤄봤어요. 그러면 열심히 한다고 광을 내기 위해서 물걸레질을 하겠죠. 그럼 큰일 납니다. 악기는 절대 물걸레질 하면 안 돼요. 닦는 클리너가 따로 있어요. 큰일 나죠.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의인으로 보시고 일을 시키십니까? 오늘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이 하박국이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하박국을 선택하셔서 사용하신 하박국의 믿음이 드러납니다. 십육 절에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을 나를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 떨리는도다. 그만큼 지금 하나님 행하시는 일은 누구나 다 휘말릴 수 있는 무서운 일이에요. 나는 이 무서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긴 너무 두려워요. 지금 하박국의 마음이 그렇겠죠. 저는 교단 목사님들을 뵙는 게 부담스러워요. 죄송합니다만 좋으신 분들인데 이게 좀 부담스러운 게 있어요. 왜냐면 그 다는 아닌데 뭐 예를 들면 자꾸 어떤 목사님은 제가 개척한 지 얼마 됐는지를 아무리 말씀드려도 야, 일, 이 년 금방 간다. 아직 일, 이 년 금방 가니까 지금 준비해야 돼. 자꾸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세요. 우리 교회가 일 년 반이 지났는데 아직 일 년도 안 된 교회라고 자꾸 얘기를 하세요. 안 들으시는 거죠. 제가 한 얘기를 듣질 않으세요. 사람 말을 안 듣는 거죠. 그렇게 좀 어른들 만나는 게 쉽지 않은 게 좀 쉽게 이렇게 프레임을 씌우고 선입견 가지고 그냥 생각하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으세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소원교회를 크게 쓰시고자 할 때 이런 어른들과의 마찰이 없을까요? 부딪히기 싫어요. 저는 진짜 부딪히기 싫은데 혹시 그럴 때가 오진 않을까요? 우리 교단 분위기가 네, 네 해야 되는 분위기란 말입니다. 무조건 다 yes여야 돼요. 좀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나는 그 내내 하다가 혹시 하나님의 소원이 내가 아니오라고 말해야 될 때 내가 네라고 하게 돼서 하나님의 소원을 못 이루면 어떡할까요?
저는 멀리서 뵙고 싶고 그냥 부딪히기 싫고 가까이 있기 좀 그래요. 이미 선입견 가득 있고 뭐 이제 어린 게 목사 돼서 개척을 했는데 뭘 알겠어가 이미 깔려 있고, 많은 분들 중에 막 되게 많은 분들이 그런데, 그래서 이제 저에게 좋은 마음으로 얘기를 해주시는데 한 두세 시간 동안 저의 상황과 환경과 전혀 상관없는 얘기를 하시고 그런 경우들이 되게 곤욕스러워요. 뭔가 제 얘기를 듣고 충분히 들은 다음에 그럴 땐 이렇게 해라라고 딱 얘기를 조언해 주시면 확 와닿을 텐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럴 때 되게 참 부담스럽다는 생각을 들어요. 근데 지금 하박국은 더 부담스럽겠죠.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이라고 써있지 않습니까? 내 속이 썩이, 썩는 것 같고 내 썩, 나를 썩이는 게 뼈에 들어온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십칠 절을 보시면 모든 걸 잃을 위기, 무화, 마치 무화과 나무를 열심히 키웠는데 무성하지 않고 힘들게 일궈놓은 포도나무 열매가 하나도 열매가 안 일어났고 외양간에 소도 없고 우리의 양도 없고, 그래도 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안다. 내 상황이 그렇지만 상관없이 나는 십팔 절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 사람 하나님이 쓰십니다. 이 재앙의 시기에 이 사람이 선택을 받고 하나님 일을 맡기세요. 힘들어요. 누구나 부담스럽고요. 누구나 하기 싫은 일입니다. 그렇죠. 악인은 이만큼 큰 것 같고 대단한 것 같고 나는 되게 작은 사람 같고 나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강한 자들이 나를 치러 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나는 구원으로 감사하고 즐겁다. 그 사람을 쓰십니다. 그 사람이 의인으로 드러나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소통하시기 바래요. 그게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나를 불구덩이에도 넣을 수 있는 그 힘이 누가 나겠습니까? 내 개인이 할 수 있겠습니까? 수많은 순교자들이 무엇으로 피 흘릴 용기가 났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랑 함께 한다는 게 느껴졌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순교자분들이 써놓은 책들, 글들 거기 묻어나요. 오늘도 나와 하나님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성경으로 남게 하심을 누리고 체험하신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순교가 가능했던 겁니다. 그 사람들이 이 시대를 이깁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는 사람들이요. 그게 하박국서의 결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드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박국서를 정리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로서 하나님과 말씀으로 기도로 소통하며 항상 함께함을 누리다가 이 세상의 환난의 때에, 이 세상의 문제의 때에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을 하나님 우리 교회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깨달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